지난 시간에 십육 칙 했죠. 십육 칙이 경청의 줄탁동시였죠. 어, 여러분이 선불교에서 이 줄탁동시 얘기가 아주 인구에 회자되는 얘기예요. 멋있으니까. 그러니까 스승과 제자 간에 가르쳐주고 깨우치는 데 이만큼 멋있는 얘기가 없어. 그래서 많이 인구에 회자돼요. 그게 뭐냐면은 이걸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어미닭이 알을 품었다가 이제 그 알 속에서 병아리가 이제 그 알이 다 숙성돼 가지고 이거가 곧 깨어나올 때 어떻게 하냐면 안에서도 깨어나자고 톡 치고 그걸 줄 그래요. 바깥에서 어미가 그걸 하고 바깥에서 톡 쳐줘요. 그게 동시에 일어나요. 그러면 껍질을 깨고 병아리가 이제 한 독립된 생명체로 깨어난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줄 그러면 안에서 이 달걀 껍질을 톡 치는 거고 바깥에서는 어미가 깨어나도록 도와줘가 또 탁 치워주는 거예요. 바깥에 치는 건 탁, 둘 다 쪼아주는 건데 요게 동시에 일어나가지고 탁 깨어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줄하고 탁 하고 줄탁 동시에 줄탁해야 우리가 깨어난다. 우리가 어, 뭔가를 깨어날 때도 누군가의 에, 내가 이제 무르익어 가지고 깨어나기 직전인데 내 자체의 힘보다도 없는 그 힘이 바깥에서 누가 도움을 줘서 그 순간에 인연이 딱 맞아서 순식간에 깨어난다. 그 이야기가 멋있잖아요. 그래 줄탁동시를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보통 아는 건 요건 착각이에요. 그 지난번에 그 했는 칙이 줄탁동시는 안에서 깨어나는 병아리가 안에서 때리고 쪼고 어미가 그걸 도와주게 쪼으면은 이게 동시에 일어나면 깨어나게 된다. 멋있는 얘기죠. 그러나 우리가 착각하고 있다. 제가 불교 이 벽암록 강의하면서 늘 강조하는 게 논리와 이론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무리 멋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예, 꾸며진 것, 만들어진 것, 얘기일 뿐이고 말일 뿐이지 실제는 다르다는 거예요. 우리가 그런 논리에 내가 살아있는 생명의 진짜 모습을 그 논리에 끌려가면은 내 생명의 진정성이 파괴된다. 이걸 늘 경계하죠. 그러니까 아까 말한 줄탁동시, 그건 멋있는 논리예요. 그래서 그 시에 뭐라 그러냐면 자모불상지, 어미와 딸기, 아, 요놈이 지금 깨어날 수 있구나라고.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이라면 아, 요거 내가 대선사람, 이놈이 지금 무르익어 요걸 내가 다 한 번만 탁 치면 요놈 깨어날 거야. 요렇게 알고 한 수 딱 한단 말이에요. 그것도 선, 선사의 착각이고.
어린아이가 내가 요거면 지금 내가 깨었는데 요거 선생님이 조금만 더 좀 제 깨어나는데 좀 도와주십시오. 이렇게 생각해도 요거 착각이라는 거예요. 우리가 그 앞에 그 송에 보면은 설두의 송에 보면 자모불상지, 어미와 자식이 서로가 잘 모르는데 각각은 자기는 안다고 착각해요. 내가 니를, 내가 니만큼 잘 아는, 내만큼 이 세상에 니 잘 아는 게 이게 우리 얼마나 착각이에요. 지도 지 잘 모르는데 어떻게 남이 어떻게 알아요? 그리고 내가 너를 잘 아니까 요렇게 하면 넌 요렇게 돼 하고 이때 이 거짓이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줄탁동시라는 것은 우리가 자모불상지 하는데 어떻게 동시에 누가 동시에 그렇게 할 수 있단 말인가? 그거 딱 한마디 그거예요. 우리 착각하지 말자. 자신이 우리가 뭐를 너는 요런 존재라고 규정을 하고 그런 논리에 따라서 해결하는 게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. 그러니까 이것과 관련돼서 에, 그 줄탁동시에서 어떤 얘기냐면 그 시에 보면 첫 번째 줄탁동시를 어떻게 하냐면 이 고풍이라고 그래요. 이 고풍을 이 운문스님, 유명한 운문스님 있잖아요. 그 운문스님이 석가모니가 깨어나자마자 한쪽 발은 한쪽 손은 하늘을 가리키고 한쪽 손은 땅을 가르치고 일곱 발 걸으면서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 다 이렇게 그것도 이야기 멋있죠. 어? 그러니까 운문스님이 그 얘기 듣고 뭐라 했냐면 내가 그 당시에 그 현장에 석가모니 태어났을 때 한쪽 발 들고 한쪽은 하늘 가르치고 한 땅 가르치고 천상땅을 유아한테 그 소리 듣자마자 방망이로 때려 죽여버려. 어, 개인에 줘버리겠다. 그래야 천하가 조용하지. 석가 때문에 세상이 얼마나 시끄럽나요? 그래 얘기해요. 이게 선의 진짜예요. 그러면 운문이 석가를 절로 알고 비난했을까요? 비난한 거 아니에요. 석가는 석가로서 그렇게 얘기했을 때 중요한 거는 내 자신의 문제라는 거예요. 그 말이 휘말려가지고 아 석가가 최고다 이렇게 있을 때 지걸 잃어버린다는 거예요. 그 말을 했을 뿐이지 그 빈정거리고 비난하면서 지가 우월하다는 말을 하려고 그 한 소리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줄탁동시도 말이 멋있다고 해서 야, 그 말 된다. 그런 논리를 먼저 만들고 그 논리에 부합해서 이 제자가 뭐라 했냐. 나 지금 깨어나기 직전인데 선생님이 탁 쪼아주십시오. 그럼 제가 깨어날게요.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. 이게 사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선점하는 논리에 휘말려서 살아있는 순간에 자신의 실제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저 줄탁동시에 주는 메시지예요. 이것과 관련돼서 제가 또 한마디 더 해야 되겠는데, 에, 여기 바둑 잘 뜨신 분 있죠? 잘 뜨시죠? 지금 바둑의 역사가 획가닥 바뀌었어요. 인공지능 때문에.
여러분, 인공지능 그게 천구백십칠 년에 구글에서 이 인공지능 연구를 그 사람들이 참 전략이 대단히 뛰어나요. 이 쇼를 해야 돼요. 인공지능의 사람들이 그 자, 왜냐하면 고급 연구하면 자본이 모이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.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럼 뭔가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바둑 인공지능, 인공지능 바둑을 만들고 그걸 한국에서 진행됐어요. 한국이 인터넷 이런 시장의 소비자가 제일 세계적인 거예요. 지금 세계 화장품들도 한국에 성공해야, 영화도 한국에서 성공해야 다 세계적으로 히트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한국은 무서운 나라예요. 그래, 그런데 어떻든 저도 그때 착각을 했어요. 뭐가 착각했냐면 인공지능이, 그러니까 인, 우리는 인간지능이고 인공으로 사람과 같은 지능을 만들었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 인공지능이 컴퓨터하고 다른 핵, 핵심적인 거는 뭐예요? 학습 능력의 부과. 학습 능력의 부과. 여기서 우리가 진짜 저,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. 며칠 전에 그 알파고를 만들고 알파고 제로를 만들어 가지고 또 대히트인데 그걸 딱 하고 지금 중국, 일본, 뭐 유럽의 벨기에 같은 나라가 그걸 인공지능으로 해서 만들어 가지고 바둑 프로그램 만들어 가지고 대히트 쳐요. 지금 프로 기사들이 스승인데 안 배워요. 인공지능인데 다 배워요. 엄청나게 강수예요. 그러니까 바둑이 옛날에는 그 알파고 나올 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저 인공지능이 과연 우리나라에서 인간처럼 정말 바둑 발수가 바둑수 뜰 수 있을까? 인간만큼 아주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복잡한 변수를. 지금은 어떻게 된지 알아요? 우리가 인공, 인공지능만큼 과연 뜰 수 있을까? 완전히 바뀌었어요. 그때 이 사람들이 잘못한 게 뭐가 있었냐면은 인공지능은 세계적으로 이제까지 수, 엄청나게 오랫동안에 명곡들 기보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. 최고 명곡들을 학습을 다 시켜가지고 인공지능은 순식간에 그걸 계산 다 하니까 가장 최적의 수, 인간이 밟아왔던 모든 자료 중에 가장 좋은 수를 빨리 계산해서 딱 내가지고 한 인간은 한계가 있으니까 그거 이겼다 이렇게 알았죠. 그거 아니에요. 제가 착각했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최근에 만든 우리나라 교수 바둑이라는 이 인공지능 바둑이 엄청 세요. 이 사람이 알파고를 만든 그 속에 만든 논리 알고리즘의 논문을 다 읽고 자기도 착각했대. 그때 신문에 어떻게 떠졌냐면 수십만 건의 명곡을 보고, 즉 인간의 수많은 데이터 위에서 능력이 학습돼서 올라갔다 이렇게 알았잖아요. 아니에요. 하나도 학습 안 했어요.
저는 그거 보고 충격받았어요. 어떻게 바둑 규칙만 가르쳐줬어요. 규칙만. 그것도 뭐냐, 프로 기본은 내놓지도 않아가지고 인터넷 바둑에서는 아마추어 삼 단에서 육 단까지인가 뭐 고고 고 그것만 아마추어 일 단에서 뭐, 뭐, 뭐 아마추어도 고수들 바둑만 거기에 훈련. 그건 뭐냐면은 수많은 경우에 인간이 놓는 경우의 수를 하는 게 아니고 룰을 아무리 만들어도 수많은 경우에 그 룰이 안 되게 돼 있어요. 그 룰을 정교화시켰을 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우리 인간들이 착각하는 게 있죠. 저는 이거 최근에 이런 거 보면서 참 많이 깨닫는데 제가 벽암록 하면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이유인데, 에, 우리들은 인간이 쌓았던 경험이야말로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고 우리가 왜 공부를 하나요? 과거에 경험했던 것을 책으로 쌓아가 정보로 있으면 그걸 많이 배워야 시행착오 없이 빨리 적응하잖아요. 그러니까 온고이지신 법고창신이라는 건 지금까지 축적된 것을 많이 이렇게 입력을 시켜놓고 그 중에 최선의 것을 암기력 좋고 판단력 하는 사람이 꺼냈으면은 내가 제일 똑똑한 놈이 되는 거다. 즉 내가 쌓아두었던 데이터의 양이 중요한 거예요. 그 위에 새로운 문화가 축적돼 그게 능력이라고 생각했죠. 인공지능이 오면서 그게 착각이라는 거예요. 그렇지 않아요. 우리들이 아는, 그런데 제가 상당히 그것 가지고도 또 충격을 받은 게 우리는 우리가 아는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음 지식을 위해서 엄청난 자료가 된다는 이 믿음은 버리지 않았어요. 특히 인문학자는 더하죠. 그런데 지금 바둑에서는 그렇지 않아요. 사람들이 기존 패러다임, 그러니까 그 신수들이 왜 그 나오냐면 뭐 한카 뛰는데 악수, 조항으로 뛰는데 악수 없다, 날일자로 걸쳐라, 뭐 이기잖아요. 그거 다 인간이 만든 그냥 부분적인 우리들이 프레임, 우리의 가치관이 경험에서 오는 그걸 마치 모델링해가 굉장히 중요한 규칙인데 그거 따라하면은 좋은 줄 알았는데 그게 다 가짜예요. 그거는 상황 따라 다른 거지 그게 법칙이 될 수 없는, 그거는 은연중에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행동을 앞으로 해 나갈 수 있는 지침처럼 작용했어요. 그런 게 정말로 좋은데 방해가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가 지금 믿고 알았던 우리들이 이제까지 경험했던 거, 그 노하우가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해요. 여러분 자녀인데 얼마나 교육을 하나요? 우리가 후세대 교육할 때 이거야말로 인간사에 중요하던데 그게 다 사실은 실제 문제에 해결하는 데는 그렇게 도움이 안 돼요. 저는 옛날에 그 데이터는 중요하고 다만 인간들이 데이터를 기억도 못하고 판단이 착각하고 또 감정적 두려움이나 심리적인 흔들림 때문에 기계에는 그게 없기 때문에 더 잘한 줄 알지 그게 아니에요. 우리가 만든 쓸데없는 룰들이 실제 문제 해결하는 데 그렇게 도움이 안 됐어요.
우리가 쌓아왔던, 우리가 경험에서 쌓았던 지식에 우리는 얼마나 힘을 보내, 그렇게 해야 너도 오류 없이 잘한다. 다만 저는 이런 게 생각이 있어요. 사람들 사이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여전히 그건 맞아요. 그러나 뭐 과학적 세계라든지 이 논리적 세계는 전혀 그게 아니에요. 그게 사람의 고정관념, 이제까지는 경험이 다 방해가 돼요. 그러니까 알파고의 인공지능이라는 건 규칙만 가르쳐요. 정교한 규칙을 세련화 할 뿐이 그걸 학습시키는 거지 인간이 선택한 걸 많이 입력해가 경우의 수 중에 좋은 수 쓰는 거 아니에요. 제가 그걸 저도 착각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한 시간은 완전히 지금 예, 여행 같은 얘기하고 지금 또 조정하는 그 얘기인데, 그 지난 시간에 얘기하는 것 중에서도 제가 이런 강의를 조정하면 저 입력을 하면서 이렇게 다듬었는데, 가령 제가 최근에 이제 이십팔 강, 구 강에 올라갔는데, 올라가는 거 보면은 제가 그 이쪽에서 몇 번 강의했어요. 우리 뇌에는 우리 안에 수많은 정보들이 있잖아요. 데이터가 많아요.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떠올리면은 그 순식간에 한 부분적인 생각이 딱 이렇게 대뇌의 최종적 판단의 영역에 부팅이 마지막 딱 되면은 나머지 내 안에 있는 정보는 다 아웃이에요. 그러면 그 생각만 딱 해요. 그래서 항상 우리 뇌는 그렇게 작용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내인되어 있는 수많은 정보 중에 아주 부분인 하나의 정보가 선택되긴 순간에 그 정보만 내 몸 전체를, 내 두뇌 전체를 장악하고 나머지는 다 아웃시키니까 항상 우리 뇌는 부분을 과장해서 전체처럼 착각을 해요. 그리고 순간순간이 그렇게 해요. 그리고 여러분이 가만 생각해 보세요. 우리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가. 누구인데 화났다. 뭐 여러분들 예를 들어 부부 생활을 하는데 부부간에 한번 아침에 되게 싸웠다. 그럼 하루 종일 그 생각하면 기분 나쁘죠. 그러니까 그건 누가 하는 거예요? 그냥 자기가 하는 거예요. 내가 그 고민한다고 그 사람이 달라지나요? 세상 변하고 아무 관계 없어. 우리만 그 생각만 붙들고 계속 혼자만 생각하는 거예요. 안타깝고 분노하고 화나고 또 생각하면 뒤집어 또 화나고 또 계속 그러죠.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또라이예요. 실제하고 아무 관계도 없어요. 근데 자기가 그렇게 선택해서 하루 종일 그걸 계속 혼자 그 부분을 갖다 채워놓고는 혼자, 그거는 그게 우리, 우리가 이 뇌의 정보처리가 바보 같아요. 그런데 그거는 내 안에 있으니까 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내 안에 이걸 덮어씌우니까 바깥에 보는 것도 전부예요. 이게 중요하지요. 그래서 자기 생각을 한번 바꾸면 내 전체가 다 죽는다고 생각 안 돼요. 인간이 얼마나 바본지 아세요? 여러분들이요, 저 위대한 성인들 다 죽었잖아요. 예수도 죽고 석가도 죽고 소크라테도 죽고 공자도 죽었잖아요. 다 저 옆에서 죽는 거 봐요. 근데 끝까지 죽기 직전까지 우리는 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끝까지. 그건 내 문제 아니에요. 뭐 안타깝다 아, 어쩌겠네. 그거 자기한테 탁 오면은 충격이에요. 그렇게 우리는 편견투성이에요. 한마디로. 전혀 안 받아줘요. 내인데 직접 오기 전까지는 아, 아, 아니라고 끝까지 우기는 게 특히 삶과 죽음의 문제. 이 인간이라는 게 뇌의 정보 처리라는 게 한마디로 왜곡투성이고 편견투성이에요. 우리가 마음을 잘 다스리자라는 거는 그런 거를 조금만 되도보고 그럼 처리하는 거는 누구밖에 없어요. 자기 자신이 하면 그냥 안 하면 돼요. 간단해요. 그런데 한 번 한 생각은 죽어도 끝까지 물고 늘어져요. 이게 뇌의 편견이에요. 자기가 한 생각이, 한 생각을 했으면은 그 생각 가지고 끝까지, 제가 지난번 강의에도 그걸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비 효과하고 똑같다. 처음에 한 생각 딱 하면 그 다음 생각은 그 첫 단추 끼는 것을 이어가지 그 제로베이스 안 만들어요. 끝까지 물고 늘어져요. 그거를 이게 툭 던져도 툭 던지, 던져 생각을 한번 올려놓고는 그거 내릴 생각 안 해요. 얼마든지 자기 교체, 교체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 내가 올린 생각을 이게 다운시키거나 버리면 큰일 난 줄 알아요. 자기가 죽는 줄 알아요. 그리고 남보고는 그게 쉽게 된다고 그래, 그 지는 안 돼요 또. 그냥 우리가 굉장히 똑똑한 거지만 완전히 바보예요. 왜 그래 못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도 못하죠. 그래서 그 이제 우리가 사실은 이 벽암록을 하면서 이런 문제가 계속 반복돼요. 그래서 이게 고전인 것 같지만은 어쩌면은 이번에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인간의 생각하는 걸 모델링해가 기계로 우리를 대신하는 이 시대에 와서 정말로 그 경계선, 우리가 보통 하는 논리적 알고리즘에 대응하는 그, 그것이 우리를 다시 외부에 가서 우리를 압도할 때 우리 자신이 고유한 능력을 어떻게 그걸 제어하고 우리 자신의 삶의 의미를 재생하고 우리 지켜나갈 수 있는가. 난 저는 이 벽암록이 그래서 갈수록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단순한 고전의 인문학 교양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이 기술, 과학기술 발전이 무섭게 우리를 압도해 가는데 그때 우리 자신의 진짜 지켜야 될 것, 우리가 논리를 따라가고 뭐 증거를 따라가고 통계를 따라가자면은 우리가 인공지능 절대 못 따라가죠. 그것과 다른 괜히 우리 인간의 자존심을 그냥 터무니없이 세워가지고 없는, 없는 능력도 우리는 지켜야 된다는 걸 무슨 구호적으로 어, 당위적으로 뭐 한 개 만들어가 우리 지킵시다 한다고 지켜지는 거 아니잖아요, 세상이라는 게.
지금 제가 하는 거는 당위적으로 우리 인간이 중요하니까 이거 만듭시다 이야기 아니고, 그 얘기가 아니고 우리 뇌에는 진짜 그런 기능이 있는데 우리는 그걸 다 지금 말아먹고 앉았어요. 그래서 정말 회복해야 된다. 아, 그렇게 말씀하시고, 어, 이번 시간에 처음으로 단 한 칙도 못 나갔네요. 십 분 쉬다가 다음 시간에 할게요.